안녕하세요. Traveler 실버파인입니다. 오늘은 강릉에서 만나볼 수 있는 유럽풍의 작은 와인바인 바캉스 데빠헝에 다녀왔어요. 바캉스 데빠헝은 낮에는 커피와 디저트를 팔고 밤 시간에는 프랑스의 내추럴과 컨벤셔널 와인 그리고 다양한 파리 현지의 페어링 푸드를 맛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. 계단을 따라 올라가서 카페에 들어가면 건물 외부의 느낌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공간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내부를 한 바퀴 둘러보다가 바로 포토스팟 발견! 포토스팟에서 자연스럽게 걸으면서 사진을 찍어보고 책을 들고 귀엽게도 찍어봤어요. 와인바답게 많은 와인들이 있는 선반이 보이고요. 내부는 엄청 넓은 편은 아니지만 자리가 부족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바 테이블부터 해서 여러 명이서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많고 넓게 5자리 정도 있어서 좋았어요. 유럽 감성 가득한 가구들이 너무 예쁘죠? 운 좋게 제일 인기 많은 자리를 잡고 낮 시간 메뉴인 바캉스 데빠헝 살롱드떼 세트를 주문했어요. 저희는 티를 주문했는데 마리아주 프레르의 홍차와 루이보스를 주문했어요. 은색 트레이에 메뉴들이 나오는데요. 홍차에 넣어 먹으라고 귀여운 각설탕도 주셨어요. 커피잔, 티팟, 디저트 그릇까지 안 예쁜 게 없어요. 홍차는 티만 우려서 먹다가 우유를 넣으면 밀크티가 되고요. 휘핑크림을 얹어서 설탕을 넣어 먹어도 부드럽고 맛있어요. 마카롱과 시가렐로스도 달콤해서 티와 너무 잘 어울리는 디저트였어요. 오늘은 낮에 방문했지만 밤 시간에는 사장님이 추천해주시는 각종 와인과 안주를 먹어볼 수 있다고 하니 다음에는 밤 시간에도 방문해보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과 사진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 매주 목요일 신상 카페와 포토스팟 소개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구독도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Traveler 실버파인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